그 정도로 국민적 거부감이 없고 많은 분과 스스럼없이 소통이 잘 되는 인물을 찾아야 한다. 혹은 그런 인물이 되라는 취지의 주문인 듯합니다. 오세훈 전 서울시장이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해 한 말이다. 여기서 그는 국내 요식업계 대부로 불리는 백종원 더본코리아 대표를 가리킨다. 오 전 시장이 속한 미래통합당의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이 백 대표를 야권의 차기 대선주자로 거론한 데 대한 반응이다. 역시 통합당의 차기 대선주자 중 한 명인 오 전 시장은 김 위원장 말씀을 액면 그대로 볼 건 아니다 라고 말해 일종의 농담으로 받아들이고 있음을 내비쳤다. 그러면서도 좋은 비유, 좋은 생각이라며 더 분발하라, 더 노력하라는 메시지로 해석한다 고 덧붙였다. 통합당에 마땅한 사람이 없어 최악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 대선을 앞두고 외부 인사를 영입해 당의 대선주자로 내보낼 수도 있으니 각오하라는 의미로 읽었다는 얘기다. 통합당에 마땅한 사람이 없다는 걱정은 대선주자를 꿈꾸는 오 전 시장 같은 이들에겐 굴욕이 아닐 수 없다. 오 전 시장은 김 위원장이 하필 정치권과 거리가 먼 백 대표를 거론한 이유에 관해선 그 정도로 국민적 거부감이 없고 많은 분과 스스럼없이 소통이 잘 되는 인물을 찾아야 한다. 혹은 그런 인물이 되라는 취지의 주문일 것이라고 해석했다. 이어 야권의 후보가 없을 리는 없다. 언젠가는 선거를 치러야 하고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기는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. 고 말했다. 자신의 후보 출마 가능성에 대해선 아직 멀었다. 고선을 그었다. 통합당에 따르면 김 위원장은 지난주 당의 비례대표 의원들과 오찬에서 처음 백 대표를 거론했다고 한다. 참석자들이 차기 대권을 화제로 대화를 이어가던 중 김 위원장은 백종원 씨 같이 대중 친화적 사람이 나와야 한다. 고 말했다는 것이다. 이 사실이 전날 이십삼 일 보도를 통해 널리 알려지며 순식간에 백종원 대선주자가 화제가 됐다. 파장이 커지자 백 대표는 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대선은 꿈도 꿔본 적 없고 나는 지금 일이 제일 재밌고 좋다 며 너무 당황스러운 이야기라 웃어넘겼는데 보도가 회자가 많이 돼서 혹시 오해받을 일이 생길까 봐 말씀드리는 것이라고 말했다.